맛상무입니다. 자, 오늘은 홍탁을 먹으러 갑니다. 제 직장 동료하고 십삼 년째 같이 근무하는 우리 직장 동료 브라더하고 같이 가는데, 자, 이 친구가 홍탁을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 근데 사실 이 친구네 집 근처거든요. 여기가. 아, 먹고 싶은데 혼자 가기 그래서 못 먹었다고 그러는데, 야, 그런 거 형한테 말을 해야지. 응? 제가 그래서 이 친구 오늘 홍탁 첫 경험입니다. 제가 머리 올려주러 갑니다. 홍탁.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오래된 집이에요. 한 이십 년 정도 된 집인데, 음, 여기 가까이 살고 있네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자, 홍탁, 삼합, 그 홍탁이라고도 하고 홍어라고도 하는데, 탁주랑 같이 먹는다고 해서 또 홍탁이라고도 하고 삼합을 또 삼탁이라고도 합니다. 네, 돼지고기하고 홍어. 홍어는 음, 아르헨티나산인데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원래 수입산이 색이 까맣게 되는데 색상이 빨간색으로 핑크색으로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자, 소자인데 양도 굉장히 많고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저는 홍탁 많이 먹어봤지만 제가 먹어본 중에서 가격이 제일 저렴한 것 같아. 몸 홍어애도 주시고 만두도 주시고 홍어탕도 주시고 찜도 좀 주신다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홍어 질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묵은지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고, 자, 홍어는 먼저 소금에 한번 찍어서 맛을 봐야죠. 그러기 전에 우리 브라더, 브라더 한번 먹어봐. 브라더 <laughs> 얼굴은 부끄럽대요. 그래서 얼굴은 나오기 싫대서 얼굴은 안 찍고, 자, 내 표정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홍어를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봐요. 소금에.
소금에 찍어서 먹는 거죠.
음, 찍어서 어렵지 않을걸.
네.
자, 어때? 잘 먹네. 어? 잘 먹어.
음,
어? 응, 뭐. 응, 뭐.
괜찮습니다.
어?
아, 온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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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잔 더, 한 더 먹어봐. 그리고 홍, 저기 삼합 같이 한번 섞어서 한번 먹어봐. 섞어서. 섞어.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 이 확 오는 맛이 없었는데
어. <laughs> 어.
이게 씹다 보니까 중간에 확 오네요.
어. <laughs> 자.
어, 그, 어, 어, 처음에는 조금 적응이 조금 힘든데요.
어, 야, 그래. 너도 맛상무. <laughs> 너도 맛상무. 자, 한번, 어, 한번 그렇게 먹어봐요.
이렇게 이렇게만 먹, 먹으면 되나요?
어, 잘 먹네. <laughs>
음,
이제는 그 게이트를 연 거야. 이제는 맨날 올 거야, 아마. 아오, 좋네. 뒤에 파고네. 음.
오, 자, 고개를 쳐서, 잠깐만, 잠깐만. 오, 어. 맛상무가 술을 안 하는데 그래도 삼합에는 탁주 한 잔 정도는 해야 돼요. 와, 색깔이 핑크색으로 굉장히 예뻐요. 음. 삼합 다시 삼합. 자, 좀 더 삭혔으면 좋겠는데 보통 사람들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 중간 정도? 여기 좀 더 삭혔으면 좋겠다 나는. 홍어의 새콤한 맛하고 그 강한 맛하고 부드러운 맛, 시큼한 맛, 그리고 막걸리의 달달한 맛. 아우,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자, 홍어애입니다. 홍어 속이죠. 사장님, 홍어애가 정확히 어디죠?
이 간.
간, 간이죠? 네, 홍어 간.
예, 이게 생선으로 말하면 간이에요.
그렇죠. 음, 정말 아이스크림. 진짜 아이스크림. 버터? 버터? 아니, 그냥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살짝 얼렸는데 김에 싸서 보면 사각사각. 음. 김에 싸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낫겠다. 입에 그냥 넣자마자 사라지는 것 같아요. 넣자마자. 참기름. 자, 자, 아우, 먹어봐. 어때?
어, 되게 부드러운데요?
비린내 하나도 안 나지? 되게 부드럽지? 아우. 사장님이 잘 먹으면 더 주신다고 그러는데 좀 더 주세요. <laughs> 자, 홍어 만두하고 홍어찜. 홍어찜은 그냥 백반집 같은 데서 아니면 한정식집에서 많이 드시죠. 근데 거기서 나오는 건 홍어찜이 아니라 가오리 간재미찜인데 이건 진짜 홍어찜이에요. 홍어 날개. 자, 결이 그대로 보이고요. 어. 어우, 상당히 쫄깃쫄깃한데 안에 들어가니까 싸합니다. 홍어 만두. <laughs> 와, 입에다가 진짜 물파스 문 것 같아. 오! 와, 파스를 입에 문 것 같아요. 진짜 화하다. 와, oh my god. <laughs> 너무 좋아. 오. 이 뼈, 홍어, 이 물렁뼈, 이거 진짜 좋아해요. 오도독 오도독 아삭아삭. 음. 홍어찜을 가까이 갔더니 눈이 맵네, 눈이 매워. 와.
이거랑 같이 해서 먹는 거죠?
그냥 이거 홍어 어, 찜만 한번 먹어봐요.
얘만.
다 그냥 찍지 말고 그냥 먹어봐.
오,
어때? 말을 해야 알지.
얘는 처음부터 확 오는데요?
<laughs> 홍어는 뜨거우니까 뜨거우니까 더 휘발이 확 되는 거예요.
<laughs> 우와,
만두 한번 먹어봐. 만두.
우와.
만두 어때? 아, 내 얼굴을 진짜 얼굴을 보여주고 싶다. 근데 먹을만하지? 예.
네.
음, 먹을만해.
와, 확 온다.
아, 화고지 진짜.
우와.
아우, 너무 좋아. 홍어전. 홍어전. 아, 어우. 겉에는 겉에는 그냥 명태전처럼 고소한데 딱 먹으면 또 냄새가 어우. 어, 예, 입천장 다 까져요. 뜨거우니까, 이 뜨거우니까 다 휘발이 되면서 코로 빡. 겉에는 진짜 명태전 같이 생겼는데 <laughs> 겁나지. <laughs> 너무 좋아. 자, 홍어탕. 홍어탕. 오. 홍어탕은 어떤 맛이냐면 목에다가 그 스프레이 파스를 막 뿌린 다음에 라면 국물을 먹는, <clears throat> 목에다가 스프레이 파스 뿌려놓고 라면 국물을 완샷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와, 끝내주는데 진짜. 오. 아, 홍탁 소자인데 이만 오천 원 가격인데 굉장히 양이 많아요. 그래서 누룽지까지 시켜서 먹고 배가 부릅니다. 소자 양이라고 하지만은 다 먹으니까 굉장히 배가 부르고요. 아, 맛상무가 원래 술을 못하는데 이 홍탁 맛을 제대로 느끼려고 딱 반잔 했습니다. 이만큼 남았어요. 반잔 했는데 얼굴이 빨개졌어요. 진짜 알코올만 들어가면은 얼굴이 확 색깔이 변합니다. 완전 인간 리트머스예요. 좀 양해 부탁드리고 저 많이 안 먹었어요. 어때? 뭐 다시 먹을 의사가 있어요? 오늘 처음 먹었는데.
다시 한번 다음번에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그러니까 수영, 수영하러 갔는데, 수영 배우러 갔는데 첫날 물에다 발만 담갔는데 갑자기 오 미터 풀에 훅 들어간 거 그런 느낌이야. <laughs> 처음부터 너무 세다. 강하게 훈련해야지. 자, 아우, 너무 만족스럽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는 맨날 맛상무 아재 음식만 먹는다고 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어, 아재 음식은 잠깐 이제 자제하고 앞으로는 좀 샤방샤방하고 블링블링한 거, 아, 젊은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 그런 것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자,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